제가 이번에 호수환경 생태학이라는 제목으로 책을 발간했습니다. 예, 그동안 호수 생태학 강좌에서 다루었던 내용들을 모아서 책으로 엮었습니다. 예, 강좌는 유튜브에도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예, 책의 내용은 물리학적 현상, 수질화학적 현상, 생물학적 현상, 부영양화 수질관리 이렇게 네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일 먼저 호수 생태계의 개관이 설명되어 있고요. 물리학적 현상으로서 호수의 모양과 크기, 물의 밀도와 성층 현상, 물의 이동, 호수의 빛투과 이렇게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수질화학적 현상으로는 수중의 이산화탄소와 피에이치, 호수 생태계의 인, 그 다음에 질소, 그리고 주요 이온, 그리고 호수의 저질과 물질순환, 호수의 유기물 이런 챕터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생물학적 현상은 호수의 생물의 그 개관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식물 플랑크톤, 동물 플랑크톤, 저서 동물과 어류, 또 하천 생태계를 다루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부영양화와 수질관리 부분에서는 호수의 부영양화 평가, 또 지수 이런 것들을 설명을 하고 부영양화 방지 대책을 소개하고 있습니다.